여기 허리 기대고 앉을 거야. 허리가 아파. 알아?
말 들어갔다. 됐어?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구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음, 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십 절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미, 살피심이며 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아멘. 예, 오늘은 시월 삼 일 개천절을 대비해서 개천절 설교를 하겠습니다.
에, 시편 삼십삼 편을 보면 에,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 어, 그 백성은 복이 있다. 에, 이 한민족, 어, 이 우리 단군 조선으로부터 시작된, 어, 우리, 어, 조선족은, 음, 바로 이 한민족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을 근거로 그렇게 하느냐? 개천절에 나타난, 에, 사상을 통해서 볼 때, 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에, 우리나라는, 어, 여러 가지, 에, 공휴일이 있고 절기가 있는데, 어, 우리나라의 어떤 기원을 기리는 그런 날이 바로, 어, 하늘문이 열린 날, 개천, 개천절 시월 상달, 아, 삼 일이 되겠습니다. 그, 이 개천절이야말로, 어, 우리나라의 그 시원을, 어, 말해주는, 어, 그래서, 어, 이것이 단군 조선의, 에, 그 기원을 말하면서 하나의 그, 어, 단군 설화로, 어, 기록됐다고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어떤 뿌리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에, 쉽게, 에, 보통 많이 말하는 분들은 우리나라가 지금, 에, 한 단군이, 에, 단군 왕, 왕검이, 에, 건설된, 에, 것이 사천삼백, 에, 사천삼백오십오 년 뭐 이 정도 됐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음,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고조선이, 에, 건국이 됐다. 어디에? 에, 말하자면 태백산 신시에 정착을 했다. 또 어떤 분들은 그 신시가, 아, 신시가 어, 뭐냐면은 평양에 에, 그 신씨가 있었다. 또 어떤 사람은 에, 저쪽 그 만주 요동성 뭐 이런 데 건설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백두산에 신씨가 정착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한, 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평양에 가보면은 어, 단군 왕검의 묘가 있고 그 안에 어, 단군의 어떤 그 어, 유골이 예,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것은 뭐 믿거나 말거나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고조선은 어떤 나라인가? 어, 시조는 단군, 단군 왕검이면서 어, 뭡니까? 어, 그 아사달의 도읍을 정했고, 그것이 평양이거나 요동 땅, 어, 평양에 단군릉이 있고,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단군의 건국이념은 홍익인간이라든지 경천애인 이런 건국이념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뭐냐면은 환웅이, 환웅은 음, 환인의 아들입니다. 환인이 하늘에 있는 음, 그 우주를 주관하는 음, 하나님인데, 그 아들 환웅이 어, 이 태백산 신시에 내려와서 보내서 어, 삼천 명을 데리고 내려와서 어, 이제 곰에서 나온 이 웅녀하고 결혼해서 단군 왕검을 낳았습니다. 그 단군 왕검이 고조선을 건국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이 설화이지만은 어 사실 그 환단고기에는 이러한 음, 그 역사적인 그런 음, 단군의 에, 그 기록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이 단순히 예, 설화라고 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어, 그 강화도의 마니산에 삼성단이 있고, 어, 그런 것을 어, 보고, 또 환단고기에서는 어, 환웅의 그 신씨 개천이 오천구백십구 년 전에 이미 건국이 됐다. 배달, 신씨 배달 왕국이 건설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아, 그, 그래서 이러한 그 건국 신화가 십삼 세기 고조선 건국 신화가 삼국유사와 제왕운기 이런 데 나와 있는데, 어쨌든 이것을 통해서 볼 때 우리 민족은 이미 하나님이 선택된, 선택한 그런 민족이다 하는 것이 에, 에, 잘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와서는 아, 우리 민족이 에, 뭡니까? 세계의 그 세계의 <clears throat> 어, 세계의 에, 전도 어, 강국이 돼가지고 어, 연 이만 오천 명을 파송하고 있는 아, 이런 어, 굉장한 민족이다. 미국 다음으로 어, 많은 그 전도 어, 선교사를 파견하고 있다. 어, 그런 음, 그 기독교 강국이 되어 있다 하는 것만 봐도 벌써 우리 민족이 선택된 민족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그 고조선이라는 것은 아, 성경을 찾아서 올라가 보면 노아의 후손 중 셈족의 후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아, 그래서 그 어, 사람들이 이 동쪽으로 와서 어, 동이족이 된 음, 그런 아, 우리 민족이 아닌가. 아, 배달 민족이 또 환단고기를 설명하는 사람들은 음, 배달 왕국, 환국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 어쨌든 그 에덴에서 기원된 그 아프가니스탄이나 어, 그, 에, 그 에덴 동산에서 어, 기원된 이러한 우리 인간 조상들이 에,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나서 아, 노아를, 아, 노아의 홍수 이후에 각각각 각 대륙으로 흩어진 민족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마, 어, 이런 어, 개천절에 대해서 어, 우리 그 개신교라든지, 예, 개신교에서는 이런 설교를 개천절에 대해서는 잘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그냥 대종교에서나 하는 그런 의식이겠거니 하는 것인데, 어, 저는 이 개천절을 하나의 그 우리 민족을 어, 이스라엘 민족처럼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아닌가, 어, 이러한 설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우리 민족을 어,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어, 이러한 음, 한국 민족의 에, 우수한 음, 한국 민족의 얼을 에, 오늘에 와서 되살리는 이런 음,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에, 대한민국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고, 어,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을 여호와여 이 민족을 굽어 살피소서, 이런 제목으로 또 설교 말씀을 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지금 매스컴을 통해서 볼 때 불의를 정의로 둔갑시키고 나라 경제를 망가뜨릴 생각만 하는 이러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자유시장 경제의 틀을 깨뜨리는 이 좌파, 주사파 세력들이 곳곳에서 독버섯처럼 자라고 있고, 언론을 통해서 또는 방송, 유튜브를 통해서 국민을 호도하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파가 정권을 잡았지만 일 년 반 후에 총선에서 승리하기 전까지는 윤 대통령의 정권이라는 것은 임시정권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은 몸을 낮추고 야당 눈치 보면서 힘을 키우고 총선 승리를 위한 여론을 잡는데 힘써야겠다. 그래, 그렇게 해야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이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책은 뭐냐? 아군끼리 총을 겨누는 일이 없어야 되겠다. 그런 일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 대표적으로 이준석, 유승민 이런 사람들이 준동을 못하게 해야 되겠다. 중도 세력을 끼어나야 되겠다. 아, 지금 음, 선거 결과, 대통령 선거의 에, 에, 결과를 보면, 그 투표 결과를 보면 육십 년, 에, 육십 대, 칠십 대 에, 이러한 음, 연로한 분들의 지지로 어, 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다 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육십 대, 칠십 대 이러한 분들이 아니었다면 어, 정권 교체가 안 됐을 것이다. 이런 엄중한 현실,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다. 이 사람들이 투표장에 음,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간발의 차이로 승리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많은 국민들이 에, 우파 대통령을 어, 뽑아준 것이 아니다. 어, 그런 어, 국민적인 지지가 어, 지지로 된 것이 아니다. 굉장히 에, 간발의 차이로 어렵게 됐다. 어, 다른 계층, 삼, 사십 대라든지 이십 대 또 이런 분들은 음, 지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단지 그 사람들이 투표장에 적게 나왔기 때문에 어부지리로 됐다는 것을 아, 생각하면은 정말 아, 아찔한 아, 정신이 번쩍 드는 이런 뉴스가 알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인내하면서 국민의 귀를, 국민의 뜻에 귀를 기울이는 아, 그러한 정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 국민들의 여론을 선도해 나가야 아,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 우리나라는 구백삼십육 회의 어떤 외세의 침략을 받아서 어, 굉장히 그 고단한 어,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살아남았던 것은 어, 고비고비마다 어, 우리의 선각자들이 투쟁에 의해서 이것을 지켜냈다. 어, 그런데 지금 음, 그 북한과 아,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아, 좌파의 어, 주사파의 폐단이라는 것은 음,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를 위축시키고 어, 국방을 위축시키고 교육을 피폐시키는, 그래서 국제 경쟁에서 뒤지게 만드는 이런 주사파 세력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은 이분들에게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원전을 폐기하고 사대강 보를 해체하고 이렇게 국가를 망가뜨리는 일을 했는데도 국민들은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어, 우리, 이, 어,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어, 공화당과 민주당이 예, 보수 진보로 나눠서 골고루 집권하는 것이 예, 좋습니다. 어, 그렇게 해야 어, 항상 어, 나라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을 것인데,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진보는 예, 주사파와 섞여가지고 친북한 일변도로 나가기 때문에 국가의 안위를 위태롭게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당분간 통일이 될 때까지는 보수가 정권을 잡아야 안전하다 하는 것이 에, 결론입니다. 특히 공정과 상식을 무너뜨리는 중심에 에, 이재명 이런 민주당이 에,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바로잡아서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이를 피하려고 어, 검수완박이다 공수처를 뭐, 어, 만들어냈고, 지금 음, 대통령을 탄, 오매불망 탄핵을 하려고 하고 있고, 장관 해임 건의안 등을 어, 계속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을 볼 때, 음, 그 좌파 정권도 어, 자주 어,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서 어, 우파와 서로 경쟁을 하는 것이 에, 마땅하겠습니다만은, 이 좌파가 어, 국가를 말아먹을 정도로 어, 어, 아주 극한 상황까지도 몰고 북, 북한과 손을 잡고 어, 내통을 할 해서 어, 이것을 붕괴시키, 나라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그렇게 해서 이, 에, 세계 십 대 강국인 아, 우리나라를 아주 피폐하게 만들면은 음, 안 된다 하는 차원에서 어, 이 좌파의 에, 에, 힘을 좀 빼는 것이 에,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어, 어디까지나 어, 좌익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 현재 반, 음, 반미국, 미국의 반미주의의 선봉에 서 있는 민주당, 이러한 민주당이 윤 대통령의 비속어 발언에 어, 발언을 빗대, 그 기화로 해서 미국에 사과하라고 하는 이러한 자기 모순, 어, 이 미국을 어, 그 거부하는 반미주의에 있으면서도 오히려 어, 이런 윤 대통령이 미국에 사과해라, 또 대영 제국에 가서 어, 거기에 조문을 제대로 안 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어, 거기에 제대로 안 했다, 이런 사대주의적인 음, 어, 발상으로 어, 이 말꼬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음, 그런 어, 이런 정치 공세이지만은 그것을 통해서 국민들의 에, 어떤 그 어, 지지를 이끌어내서 이 정권을 어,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음, 그런 어, 그 의도가 다분히 들어있다. 그래서 국민들은 이것을 빨리 깨우쳐서 어, 촛불 정국에서처럼 어, 아무런 죄가 없는 이 박근혜 대통령을 어, 탄핵시켰던 이런 어, 촛불 정국처럼 돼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오늘 우리 한국은 어, 국민성이 아주 우수합니다만은 어, 미국과 같은 어, 이 어떤 정책이라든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어, 냉철하게 분석해주고 어, 미래적으로 음, 어떤 안목을 심어주는 이런 언론이 없기 때문에, 언론 자체가 어, 상당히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어, 우리의 어떤 그 여론이 에, 빨리빨리 어떤 문제에 대해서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자꾸 과거 회귀적으로 어, 어떤 그 당파 싸움만 일으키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들 자체는 굉장히 현명하다고 하겠습니다만 항상 한 발자국 뒤진다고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먼저 사건이 크게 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개천절이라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 특히 개신교 사람들은 개천절에 대해서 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개천절 설교 말씀을 통해서 시편 삼십삼 편에 좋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삼청천에서 세상의 모든 금인들을 굽어 살피시는데 이 한민족을 선택된 백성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선택을 해주시겠다, 반드시 보살펴 주시겠다 하는 것을 약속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더욱더 어, 말씀을, 말씀에 충실한 이런 민족이 될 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그러한 차원에서 어, 우리는 어, 지금 천이백만 어, 개신교 또 어, 오륙백만이나 되는 천주교, 음, 이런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기 위해서 어, 불철주야 기도하고 어, 우리가 선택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그리하여 예, 저 북한 동포들도 빨리 해방시켜서 우리나라가 아, 세계의 선진국으로 우뚝 서는 그러한 날을 기약하면서 오늘 삼일절 설교 말씀을 여기서 마치고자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